우리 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칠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칠십구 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그럼에도 찬양받기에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팔 편입니다. 시편 십팔 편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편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이일입니다. 첫 새벽 기도회이지요. 올 한 해가 우리가 기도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고 의지하는 믿음에 굳게 선 믿음의 사람들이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으로 영원토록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어, 지금 십팔 편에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지난 시간에는 티끌처럼 진흙처럼 했습니다. 그렇게 어, 대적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으니 다윗 또한도 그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는 장면을 말씀을 드렸지요. 오늘은 이제 영원토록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나눌 때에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했습니다. 계속해서 다윗의 승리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댓글처럼 어, 진흙처럼 승리하신 하나님이 내부적으로도 백성의 다툼에서도 건져주십니다. 민족의 으뜸으로도 삼아주십니다. 심지어 알지 못하는 백성까지도 섬기게 되는 종국적인 승리, 진정한 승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전쟁에서 전투에서 한두 번 승리할 수 있지요. 있지만 민족들의 여론까지도, 모든 민족들까지도, 백성들까지도 다툼에서 건져주시고 으뜸으로 삼아주시는 그 은혜는 하나님만이 해주실 수 있는 것이지요. 알지 못하는 백성까지 섬기게 되니 하나님이 그렇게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윗 개인의 승리를 넘어서서 온 세상을 통치하는 그리스도의 나라 왕국의 모형으로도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종국적인 주님의 승리를 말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우리 또한도 이 말씀을 읽으며 아멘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 혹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혹 지지부진할 수도 있고, 혹 어느 전투에서는 승리하지만 어느 전투에서는 실패할 수도 있는 것이니, 이 말씀이 아멘이며 아멘 될 수 있는 것은 어, 종국적인 통치하는 그리스도의 나라 왕국의 모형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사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소문만 듣고도 이방인들이 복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정복자의 위험에 눌려서 굴복하는 모습이 되어지지요. 온 세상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에는 그리스도라는 이름만 들어도, 예수님이라는 소문만 들어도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예수 믿으십시오 증거해도 비웃고 손가락질 받은 이 세상이지만, 이 세상이 주님이 오셨을 그때에는 그 주님의 이름 앞에 벌벌 떨며 청종하고 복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십오 절입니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다윗의 명성이 크기 때문에, 다윗의 명성이 주님의 이름이 놀랍기 때문에 쇠잔해주고 이방 자손들이 쇠잔해주고 떨고 돌아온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딱 맞지요? 주님으로, 그리스도에게로 이것을 적용해 보면 그 복음의 능력이 불신자들의 양심을 찔러서 그들이 숨어 있는 곳에서 나와서 굴복하는 영적인 승리를 상징합니다. 완전한 승리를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렇게 주님 앞으로 나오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어서 사십육 절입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했습니다. 이 살아계시다라는 표현이 시편에서 여기에만 나온다 하더라고요. 다윗이 고백하기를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승리를 주시고 종국적인 승리를 주시는 영원한 그 위엄을 나타내는 이 다윗 앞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신앙의 반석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구원이 되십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날이 많이 춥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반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여 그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도 환경 속에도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시기에 그 주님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계시다 하면 여러분 그냥 단순히 존재하다가 아닙니다. 생동감 있습니다. 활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 일으켜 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다시 힘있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각 사람들에게 임하여 역사하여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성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사십칠 절과 팔 절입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에 의해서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져 주시나이다 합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을 우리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보복해 주십니다. 또 민족들이 복종하게 해 주십니다. 제일 처음에 고백했던 사십삼 절에 사십사 절의 고백을 다윗이 다시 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윗이 적들을 찾아가 티끌같이 진흙까지 공격하는 그 굳건한 충성된 모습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단순히 적군을 이기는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그랬지요. 하나님을 향한 그 공의와 사랑과 자비에 대한 충성 또한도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다윗을 단순히 사적인 감정으로 이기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윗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수행하는 공적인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보복해 주시고 복종하게 하시고 구조해 주시는 것, 종국의 승리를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승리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시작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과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치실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대적하고 갉아먹고 우리의 신앙을 등지게 하는 모든 것에서 보복해 주십니다. 복종하게 해 주십니다. 구조해 주십니다. 건져 주십니다. 이어서 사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그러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나의 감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고, 대적자를 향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것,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 이방 나라들 중에서 이 세상 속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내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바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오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오늘 제목이 영원토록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노래하지요. 인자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를 말하는 거예요. 조건 없는 사랑, 거저 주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을 베푸시고 그 후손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고백을 하고 있지요. 이것은 단순히 다윗 왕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인 메시아를 통해서 영원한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승리케 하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며 오늘도 나아가는 거예요. 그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무릎을 꿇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는 거예요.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 예수님에게까지 승리케 하시는 영원토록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올 한 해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한 승리를 고백하는 영원토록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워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메시아이신 주님을 고백하고 영원토록 승리케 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도 올 한 해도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주여, 이 추위보다도 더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우리가 겪고 있는 환난과 어려움보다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토록 주님을 높이기를 원하니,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원하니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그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